연천의 계곡입니다. 아, 완전히 청정 계곡이죠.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을까요? 엊그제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주 아주 옥빛, 옥빛 계곡입니다. 그야말로. 여기는 물색이 상당히 깊은 게 삼 미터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. 잘못하면은 <laughs> 큰일 나겠죠? 아, 이제 좀 더 날이 더 더워지면 여기 아마 사람들 빠글빠글해질 겁니다. 지금 날이 바람이 좀 불고 그렇게 더운 날씨가 아닌데 여기 계곡은 시원합니다. 이 밖에 있어도. 제가 지금 물에 좀 들어갔다 나왔는데 물속은 정말 뼛속까지 차갑네요. <laughs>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 배에 지방이 좀 이렇게 좀 두둑해서 어, 견딜만 합니다. 이제 좀 이따 저는 이제 꺽지 낚시하러 갈 겁니다. 꺽지 낚시를 여기서 해서 지금 물속에 잠수경을 쓰고 들어가 보니까 큰 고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안에 엄청난 큰 민물고기들이 꺽지부터 뭐 여러 가지, 여러 가지 민물고기가 굉장히 많아서 제가 좀 이따 이제 잡아서 오늘 저녁은 매운탕으로 제, 아, 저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멋진 계곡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왔, 왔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